어. 앞에 앞에 비켜 주세요. 어. 제니 씨안녕하세요 조금만 나와주 우리 조금만. 네. 앞에 본가, 조금만 나와 주세요. 우리 앞으로 조금만. 네. 만드시오. 안녕하세요. 네, 보내 주셨요 제니 씨. 앞에 프레씨 없어요. 스트로브 괜찮아요, 얼굴. 저희 앞에 나와 주세요. 잠깐만 위 있을게요. 네, 제니 씨 잠시만. 한번, 잠깐만. 네. 제니 씨, 손이 한 번만. <웃음> <웃음> 얼굴을 보여 주세요. 제품도 올라오세요. 미니 참 이쁘던데 다 가리셨어. 니세요니 하트로 얼굴을 가리시면 돼. 하트로 얼굴을. 니

제니 잘 가요. 공간 네. 좀 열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니자. 공간 조금만 열어주세요. 감사합니민들어 만세요. 잘 가요. 잘 가.